코스트코 쇼핑 꿀팁, 가성비 득템, 바나나, 참깨, 꿀, 양고기, 어포를 꼼꼼하게 리뷰합니다. 놓치면 후회할 꿀템 정보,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싱싱함 가득한 페루산 유기농 바나나, 곰곰이 준비했어요. 1.2kg 넉넉한 양을 18% 할인된 4,500원에 만나보세요. 달콤하고 건강한 바나나로 활력을 채우세요. 4위입니다. 고소함 가득한 국산 볶음 참깨, 특별 할인, 100% 국산 참깨로 만든 비이츠 볶음 참깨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설탕, 소금, 조미료 걱정 없이 건강하고 맛있는 식탁을 완성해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3위입니다. 소백산 자연이 선물한 귀한 꿀, 아카시아와 야생화의 향긋함이 가득한 토종꿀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4kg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즐기세요. 2위입니다. 램스푸드 양고기 냉장 양어깨살 1kg. 신선한 양고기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11% 할인 혜택으로 27,900원에 득템하세요. 양꼬치 캠핑 음식으로 최고. 쯔란 양념 10g 증정. 1위입니다. 코스트코의 맛있는 갓 튀김 어포 400g 2개와 400g. 고소한 풍미가 일품인 육포. 원물 간식을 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든든한